네, 해설갑니다. 오늘 시장의 흐름은 또 코스피가 장중 조정이 나왔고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중심에 좀 매도세가 강력하게 좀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장중 조정을 이겨내고 다시 한번 또 상승 마감하는 그런 모습인데, 오늘은 제약주들이 정말 강했어요. 제약주들을 보시면, 관심 제약주들을 보면은 제약주들이 전체적으로 상한가를 가고 날아가는 그런 모습이 좀 나왔습니다. 이게 지금 시장을 붙잡아 놓고 계속적인 개별주 장세가 좀 벌어지고 있고, 그 중심이 좀 제약주 안에서 순환매가 돌면서 이제 코로나 치료제 모멘텀이 있는 쪽이 더 강하죠. 제약주가 좀 시장을 받치는 그런 흐름이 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황이 좀 중요한데요. 먼저 이슈를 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여기를 보시면은 뭐 국내적으로는 호재가 있었어요. 이제 미니 코스피 이백 선물 옵션 시장 조성자의 공매도 금지 내용이 나왔는데, 시장 조성자는 어떤 뭐 대형주 종목이 하나 있어요. 뭐 포스코가 있으면은 거기 시장 조성자를 이제 선택을 해줘요. 그러면 거기서 호가를 걸어놓고 호가에 거래가 이렇게 활발하게 될 수 있도록 도우는 게 좀 시장 조성자인데, 이 미니 코스피 선물 옵션 이쪽이 뭐냐면은요, 선물 시장 옵션 시장이 있죠. 이게 여기를 거래를 하려면 금액이 커야 되거든요. 이걸 오분의 일로 줄인 게 미니 코스피 이백 선물 옵션입니다. 여기에 대한 공매도를 금지를 하면서 전체 시장 공매도가 한 사십이 퍼센트 정도 감소 전망이 좀 나오고요. 업틱룰 면제, 여기 폐지가 됐는데, 이게 뭐냐면은 공매도를 할 때 호가가 뭐 만 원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만 오십 원이 되고, 여기는 이제 구천구백오십 원이 되겠죠. 구천구백오십 원. 공매도를 할 때 직전에 만 원에 체결이 됐다면 이 밑으로 못 하는 거예요. 공매도는 위에서 해라. 비싸게 해라. 이게 업틱룰입니다. 여기가 지금 이게 면제가 돼 있었는데 이게 폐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좀 국내적으로는 좀 호재였고요. 여기 중요한 내용이 미국 경기부양책이 주말에 이제 타결이 됐다고 뉴스가 나왔는데 천조 정도 규모입니다. 근데 당초 시장에서 좀 예상했던 결과, 그리고 뭐 공화당, 민주당 이 주장했던 것보다 작게 나왔어요. 이게 지금 미국 시장이 경기부양책에 대한 기대감으로 상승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적은 규모로 타결이 됐고, 오늘 이제 뭐 장중 시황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 내용이 나왔는데 나스닥 선물은 소폭 상승을 했는데 빅스 지수가 계속 올랐습니다. 자, 빅스 지수 계속 말씀드려요. 공포지수 계속 체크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빅스랑 달러 인덱스랑 더블유티아이 유가 세 개를 꼭 체크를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세 상품이 유가는 급락이 나오고 빅스는 상승을 하고 달러 인덱스가 오르는 형태의 흐름이 우리 시장 장중에 계속적으로 좀 진행이 됐습니다. 이 부분이 좀 굉장히 좀 불안해요. 이 부분은 이제 뒤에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시장 마감을 한번 볼게요. 우리 시장 마감은 코스피 시장이 영 점 이삼 퍼센트 상승을 했고 코스닥이 영 점 육칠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이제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닥이 아무래도 강한 게 개별 장세가 계속적으로 되고 제약주들이 강했죠. 그러면서 코스닥이 추가적으로 더 강한 흐름을 보여줄 수 있었고요. 수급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늘 수급은 개인이 팔백오십오억 코스피 시장에서 매도를 했고요. 외국인은 백억 정도 매도를 하고 기관이 천삼백이십일억 정도 매수를 하면서 움직이는 흐름. 코스닥은 외국인이 팔백오억을 매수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선물에서 칠백칠십억 매수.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 이 부분도 뒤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풋옵션을 매수를 했습니다. 수급은 크게 뭐 오늘은 전처럼 외국인이 매도가 나오지 않았지만 아직도 사주지 않고 있죠. 그래서 좀 시장을 긍정적으로 보려면은 외국인이 현물에서 좀 세게 전처럼 매수하는 흐름이 좀 나와줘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직까지 그런 흐름은 좀 나오지 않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지금 오늘 이제 하이닉스가 좀 조정이 한 이 점 일 퍼센트 좀 나왔고요. 삼성전자는 장중 조정을 보이다가 좀 보합세로 마감을 했는데 이쪽에 외국인 매도가 지속적으로 좀 나오고 있습니다. 대표주에서 개인이 계속 받고 있죠. 하이닉스도 외국인 기관 양매도가 나오고 개인이 매수를 하는 그런 모습. 이쪽을 매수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기다리셔야 된다 그랬습니다. 지금 계속적인 물량 소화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쪽이 더 올라가기가 좀 부담스럽고 계속 매물이 나오죠. 그래서 최근 전략이 위에 있는 주식들은 추격 매수를 하지 마시고 계속적으로 지켜보셔야 된다 라고 전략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아직도 그 전략이 유효하다고 좀 생각을 하고요. 다음으로 아까 말씀드린 빅스 지수 좀 볼게요. 그 경기 부양책이 지금 타결이 됐는데 빅스 지수 계속적으로 올라요. 빅스 지수를 계속 매일 체크를 해드리는데 여기서 이렇게 올랐다가 이 오르는 시점이 나스닥, 다우 이쪽이 지금 시-, 고점을 계속 갱신을 하고 있는데도 빅스가 올라요. 이 빅스 지수는 공포지수라고 말씀을 드렸죠.
미국 시장이 상승을 하면 반대로 하락을 하고요. 미국 시장이 하락을 하면은 이 빅스 공포지수는 상승하는 그런 상품인데, 지금 이 빅스가 무너졌어야 되는데 무너지지 않았다는 거죠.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그리고 지금 급등이 나오고 있어요. 경기부양책이 타결이 됐는데 이게 경기부양책이 좀 실망감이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은 유가도 한번 볼게요. 유가가 경기부양책이 나오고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좋은 상황이 아니죠. 경제가 살아나려면 유가가 올라야 되는데 유가가 좀 급락을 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지금 미국 달러 지수가 하락을 멈추고 상승에 반전을 했다는 점. 이게 동시에 지금 경기부양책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지표들이 움직인다는 거는 좋은 상황이 아닙니다. 이렇게 좀 미국 시장 쪽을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면서 우리 시장으로 보면은 계속적인 같은 흐름이죠. 최근에 큰 매수 주체가 없습니다. 개인이 받아주는 형태, 외국인은 계속 매도가 나오는 형태. 외국인의 매도는 대표주, 고점에 있는 주식들에서 계속적인 매도가 나오는 형태. 그래서 저는 그래서 좀 밑에 있는 주식을 계속적으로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고 좀 말씀드린 그런 이유고요. 방향이 나오면은 이게 확실히 보려면은 좀 방향이 위든 아래든 나와야 됩니다. 근데 지금 매수도 부재가 돼 있고, 오늘 환율을 보면은 환율이 또 올랐어요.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죠. 그러니까 시장에 지난번처럼 지표들이 모두가 상승 쪽이 아니고 하나 둘씩 돌아서고 계속적으로 이상 신호를 보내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난주도 계속적인 같은 관점, 현금 한 이십, 삼십 퍼센트는 보유하셔서 경계심을 갖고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 마찬가지 관점입니다. 시장이 방향을 보여주기 전까지는 적극적으로 임하시는 거는 좀 자제를 하시고 지켜보셔야 되는 그런 관점으로 계속 말씀을 드리고요. 역시 변한 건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아까 이 말씀을 드렸죠. 이 선물 오늘 칠백칠십억을 매수를 했어요. 그러면서 누적으로 한번 보면은 육천칠백억 매수 우위입니다. 이게 매도 우위로 선물까지 움직였으면은 시장이 정말 다 안 좋은 거죠. 다 안 좋을 수가 있었는데 지금 매수를 해서 선물을 가지고 간다. 이 선물은 지금 몇 월물이죠? 내년 삼월물이죠. 내년 삼월물에 선물을 외국인이 그래도 한 칠천억 정도 매수를 해서 들고 가고 있다. 해외 시장이 이런 흐름인데 오늘도 소폭 매수를 해줬다. 이걸 뭘 유추할 수가 있죠? 아, 시장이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을 수 있지만 그래도 중장기적으로는 아직 긍정적으로 우리 시장을 보는구나. 이렇게 선물을 보면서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역시 뭐 중기적인 상승 관점은 지속적으로 유효를 하고, 업종 대표주, 고점 주식들은 시장이 조정을 받았을 때, 그런 종목군들이 조정이 나왔을 때 관심을 가져야지, 이렇게 아직 조정을 받지 않고 위에서 방향을 보여주지 않을 때는 관망을 하고 지켜보시는 그런 전략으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같습니다. 여태까지 뭐 말씀드린 그런 상황과 동일하고요. 아, 다 어렵다, 난 너무 어려워 하시는 분들은 이 외국인 매수, 현물 매수, 코스피에서 들어오는지 이거를 보세요. 이게 강하게 들어오면서 시장 위로 올라가면 방향이 전환이 된 거죠. 아니면 조정이 나와서 가격이 싸지면 그때 매수를 하던가. 오늘 정말 중요한 시황 말씀 드렸으니까 잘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 정말 이 시황 말씀 드릴 준비 많이 합니다. 준비 많이 해서 지표들 하나하나 좀 쉽게 설명드리려고 좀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 잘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종목을 한 두 개만 볼게요. 어저께 고려아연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좀 좋은 상승이 나왔어요. 고려아연 보실 때 원자재 가격, 아연, 은, 그리고 납, 이걸 꼭 같이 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수급을 보면은 양매도가, 양매수가 들어왔죠. 얘네들도 아는 거예요. 그 원자재 상품들이 상승을 하고 있는데 고려아연이 주가 반영이 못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올라가야죠. 그런 형태로 보고 어느 정도 이제 하신 분들은 어느 정도 이제 수익이 뭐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사이권에 좀 나오면은 반 정도는 챙겨주시면서 가시는 것을 좀 권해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부광약품 좀 말씀을 드리면은 지난번에 한 십 퍼센트권에서 반 정도 익절하시고 나머지는 보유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계속적으로 들고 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때 좀 말씀을 드렸죠. 부광약품도 코로나 치료제 모멘텀이 있죠. 지금 코로나 치료제 모멘텀이 있는 쪽이 굉장히 상승이 셉니다. 이런 거는요, 매도 시점을 여기서 음봉의 대량 거래가 터지기 전까지는 계속적으로 가셔, 가셔야 돼요. 이렇게 파랑색 있죠. 파랑색 음봉의 거래량이 이렇게 크게 증가하기 전까지는 계속적으로 들고 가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지금 매수 거래량밖에 없잖아요. 여기 딱 봐도 매도 거래량이 크게 나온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가져갈 수가 있는 거죠. 물론 이제 보유를 했으니까 이제 가져갈 수 있는 거고, 신규는 좀 부담스럽죠. 그렇게 좀 부광약품 오늘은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으로 조선주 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환율이 이것도 좀 중요한 얘기인데요. 지금 환율이 보시면 환율이 최근에는 좀 상승을 했는데 여기서 많이 빠졌잖아요. 이거는 하나의 팁으로 좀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환율이 이렇게 빠지는데 조선주들은 악재죠. 환율이 하락을 하면 악재인데 이때 계약을 했을 때 천이백 원 달러로 계약을 하니까 근데 이제 천백 원이 됐어요. 그러면은 그 뭐 약 십 퍼센트로 칭할게요. 십 퍼센트 정도 이제 손실이 나는 거거든요. 수출주들은 그래서 환율이 하락을 하면은 거기에 대한 환차손 손실이 좀 발생을 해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한국조선해양 쪽으로 이제 말씀을 드렸죠. 이 부분에서 밑에 빠질 때 모아가시고 올라가실 땐 좀 지켜보셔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내년 전망에 대해서 조선주를 말씀을 드렸었는데 한국조선해양이랑 대우조선해양, 삼성중공업 세 종목이 있죠. 그런데 여기서 삼성중공업은요 백 퍼센트 환차손에 대한 대비를 해놔서요. 보험이죠. 보험을 해놨기 때문에 삼성중공업은 환율이 떨어져도 백 퍼센트 보전을 받습니다. 그리고요, 한국조선해양, 대우조선해양은 육십 퍼센트에 대한 환차손을 보전을 받는 그런 헤지를 해놔서 이제 환율이 떨어질 때는 삼성중공업은 매출에 크게 변화가 없다. 이렇게 한 가지 이제 조선주 공략하실 때 팁입니다. 저는 이제 한국조선해양 쪽으로 말씀은 드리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좀 기억을 하시고 조선주 투자하시는 분들은 참고를 하시면 좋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제가 다음에 말씀을 드리면 잊어먹을 수가 있어서 오늘 생각난 김에 이 조선주에 대한 환율 부분까지 오늘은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좀 말씀드린 종목군들 중 몇 개 추가적으로 더 함께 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고요. 오늘 시황 방송도 잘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정리할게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